이번 시간에는 46번, 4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글을 읽고 두 개의 문제를 푸는 유형이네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문제가 있을 때는 문제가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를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문제를 푸는 방법, 순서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46번에 보면 필자의 태도를 고르는 문제예요. 필자는 글을 쓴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태도는 어떤 모습인가? 그게 태도죠. 그러면 필자의 태도는 이 글을 쓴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그걸 찾는 문제가 되겠고요. 47번은 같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두 문제 모두 전체 내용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를 푸는 순서를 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글의 내용을 살펴본 후에 순서대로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세계는 신에너지, 자동화, 우주여행 등이 주도하는 시대로 급속히 접어들고 있다. 주도하다라는 건 앞에 나서서 이끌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접어들다는 어떤 시대에 들어가다, 이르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신에너지, 자동화, 우주여행이 이끌고 있는 새로운 시대로 급속히 빨리 들어가고 있어요. 세계 각국은 풍력, 태양광 등 재생 가능한 에너지. 풍력은 바람을 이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거고요. 태양광은 태양을 이용해서, 햇빛을 이용해서 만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를 가지고 만든 에너지들은 재생이 가능해요. 재생이라는 건 한 번 쓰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만들어서 쓰고 새로 사용할 수 있는 걸 이야기해요. 우리 생각해 보세요. 바람, 그리고 태양, 없어지는 게 아니죠. 새로 만들고 또 만들고 해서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재생에너지예요. 이런 에너지를 개발하는 회사에 대한 정부 보조금을 늘리고 있습니다. 보조금은 도와주기 위한 돈이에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런 회사들의 돈을 주고 있는데 그걸 점점 늘리고 있고요. 그에 따라 대체 에너지의 사용 비율도 점차 증가하고 있대요. 대체 에너지가 위에 있었던 재생 가능한 에너지, 풍력이나 태양광 등의 에너지를 이야기합니다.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민간 우주 산업 육성을 위해 민간은 정부와 관련이 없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만든 회사를 민간 기업이라고 하거든요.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여러분이 쉽게 볼 수 있는 삼성, LG 이런 회사들은 일반적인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 나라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기업들을 민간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런 민간 우주 산업 육성, 육성은 개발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정부에서 우주산업을 개발하는 게 아니라 민간 기업에서 우주산업을 개발하고 있는데 이것을 위해서 인공위성 주파수 사용과 우주선 발사 등에 대한 대대적인 규제 완화를 한 국가도 있대요. 대대적이다라는 건 규모가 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규제라는 건 어떤 제한을 두는 건데요. 여기까지만 하세요. 그 이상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제한을 두는 거예요. 그걸 완화하고 있어요. 완화는 풀어주는 거죠. 그러면 원래는 자, 여기까지만 하세요 라고 제한을 뒀었는데 조금 더 풀어주는 거니까 조금 더 해도 돼요. 이만큼 해도 돼요. 그걸 규제를 완화했다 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조금 더 엄격했는데 조금 풀어줘서 약간 자유가 더 많이 생겼겠죠? 자, 지금 정부에서 두 가지의 역할을 했어요. 첫 번째는 보조금을 늘리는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규제를 완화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지금 돈도 주고 그리고 제한도 좀 풀어주는 그런 혜택을 좀 줬네요. 그 덕분에 한 민간 기업은 화성 여행이 가능한 호텔급 우주 여행선을 제작할 수 있었다. 우주 여행선을 만들었는데 그게 호텔급이래요. 굉장히 시설이 깨끗하고 편리하고 규모도 좀 크겠죠? 그러면 이런 도움 덕분에 돈도 주고 규제도 완화한 도움 덕분에 아주 많이 발전할 수 있게 됐습니다.
민간 기업이 과학기술 개발을 주도하며 성장할 수 있게 된 것은 정부가 지원을 확대하면서도 간섭을 최소화했기 때문이다. 자, 지원을 확대했대요. 돈을 많이 줬습니다. 네, 아까 보조금을 늘린 것과 내용이 비슷하겠죠? 그리고 간섭을 최소화했대요. 간섭이 뭐예요? 간섭은 이거 하지 마세요. 이거 하면 안 돼. 이런 게 간섭이에요. 그런데 그런 간섭을 최소화, 아주 작게 했으니까 규제를 완화한 것과 같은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일부러 같은 색깔로 좀 표시를 해놨고요. 눈에 잘 보이게 앞에 있는 내용들은 좀 지울게요. 이처럼 과학기술이 유의미하게, 유는 있다예요. 그래서 유의미하다라는 건 의미가 있다. 의미가 있게 발전하기 위해서는 과학 전문가들이 정책 수립을 주도하고 전문기업이 그 정책의 수행을 담당할 수 있게 해야 한다. 자, 지금 과학기술이 발전하려면 정부에서 정책을 만들고 정부에서 수행하는 게 아니라 보통의 과학 전문가, 그러니까 민간에서 그리고 전문 기업, 민간 기업에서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때 정부는 모든 과정에 지원을 하되 과도하게 관여하는 일은 없어야 된대요. 지원을 하는 건 앞에 나왔던 것과 찾아보면 보조금을 주는 것, 지원을 확대하는 것. 네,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간섭을 최소화하고 규제를 완화했던 건 여기 관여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관여하다가 간섭과 의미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을 못하게 제한을 두고 참견을 하는 것을 간섭하다, 관여하다라고 해요. 과도하다라는 건 지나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돈은 주고 너무 많이 간섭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된다. 비슷한 내용이 표현만 조금 달라져서 여러 차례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글을 쓴 사람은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 정부에서는 돈은 주고 간섭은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에 해당하는 내용을 찾아보면 바로 1번에 있습니다. 자, 지나친 개입을 경계하고 있다. 네, 간섭, 관여, 참견, 개입 다 비슷한 뜻입니다.
정부가 너무 신경 쓰는 것을 경계하고 있어요. 경계하다가 뭐예요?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는 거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태도를 고르는 문제는 뭐 주장하거나 걱정하거나 경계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1번에 있었던 경계하다, 경계하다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2번에 강조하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강조하다. 그리고 3번은 감탄하다. 아우, 대단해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감정을 표현하는 감탄하다. 그리고 4번에 우려하다가 있어요. 우려하다는 걱정이에요. 걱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태도 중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면 되고요. 이제 47번 문제를 볼게요. 같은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밑에 선택지를 보고 위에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면 되겠죠? 그러면 일단 위에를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많은 국가들이 신에너지 개발에 대한 투자를 줄이고 있다. 아까 보면요. 이런 재생 가능한 에너지에 대한 보조금을 늘리고 있다고 했어요. 그럼 돈을 더 많이 내고 있으니까 줄이다는 아니겠죠? 2번 볼게요. 과학 정책이 빠르게 변해서 과학기술이 발전할 수 있었다. 자, 지금 보면요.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우리가 이런 호텔급의 우주여행선도 만들었고 막 성장했다 이런 게 나왔는데 그 이유가 뭐였어요? 정책에 대한 내용이 아니었고 두 가지. 하나는 돈을 주는 것, 보조금을 늘려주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규제를 완화하는 것, 개입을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2번도 틀렸습니다. 자, 3번 볼게요. 정부가 우주산업에 대한 규제를 풀어 성장한 민간기업이 있다. 아까 우주여행을 제작한 회사가 한 민간기업이었어요. 성장을 했습니다. 민간기업이. 왜? 앞에 보니까 규제 완화를 한 덕분에 였었죠. 그러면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자, 우리 4번도 꼭 확인을 해볼게요. 우주 개발에 참여 중인 민간기업이 화성의 호텔을 건설하고 있다?
화성 여행이 가능한 호텔급 우주 여행선을 제작을 했지 우리는 호텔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4번도 틀렸죠. 정답은 3번이 맞았고요. 자, 이렇게 전체 내용을 읽어야 풀 수 있는 문제 두 개가 나왔을 때는 특별하게 순서를 정하지 말고 글을 읽은 후에 순서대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어땠어요? 어려운 단어가 좀 많이 나왔죠. 확실히 거의 마지막 문제로 갈수록 6급 수준의 어휘 문법이 나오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내용 이해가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유형별로 문제 푸는 방법 연습했던 걸 잘 생각하면서 연습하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니까 우리 마지막까지 열심히 화이팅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